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14 현대오일뱅크 FC서울과 경남FC와의 8라운드 경기, 오늘 시민의 방송 TBS 스포츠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FC서울의 베스트 11, 골키퍼의 김용대, 이웅희, 김주영, 김진규, 김치우 수비를 책임집니다. 미드필더에는 오스마르, 이상협, 고명진, 고요한이고요. 에스쿠데로와 하파엘 선수가 공격을 이끌겠습니다. 이에 맞서는 경남FC입니다. 골키퍼의 김영광, 수비라인의 스레텐, 우주성, 이학민, 김준엽, 미드필더 조원희, 최영준, 보산치치, 공격라인의 김인환과 김슬기, 스토야노비치가 오늘 4-3-3 포메이션 전술로 이에 맞서겠습니다. 자, 오늘 차두리 선수는 이 체력적인 안배를 위해서 이웅희 선수가 그 빈자리를 대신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주심의 휘슬이 울리면서 45분 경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왼쪽 측면에 김치우가 공을 이어받았는데요. 앞쪽으로 길게 한 번의 연결. 중간에 패스 차단하고 있는 경남입니다. 조원희가 뒤쪽으로 돌려줬고 천천히 자기 진영에서 공을 돌리고 있는 경남FC. 경남 진영에서 김치우가 프리킥을 준비합니다. 문전 쪽으로 찍어 찾았고 헤딩!
좋아요.
이번에 김영광 선방입니다.
네.
아, 머리까지 연결이 됐는데 김영광이 몸을 날리면서 이 슈팅을 막아냅니다. 자, 김치우의 아주 날카로운 크로스가 올라갔고요. 자, 몸을 날리면서 헤딩 슈팅까지. 오른쪽 측면으로 길게 열어봅니다. 김치우의 머리 맞고 뒤쪽으로 흐른 공. 자, 공 따내고 있는 서울입니다. 하파엘 코스타. 자, 돌아서면서 왼쪽 측면에 에스쿠데로가 돌아 들어갑니다만, 자, 패스가 여의치 못했습니다. 반격에 나서는 경남인데요. 자, 중앙으로 좁혀 들어오면서 이학민 그대로 오른발 슈팅! 왼쪽 골포스트 벗어납니다.
이학민 선수 오른쪽 풀백이면서 오늘 첫 슈팅을 만들어내네요.
자, 과감하게 공격까지 가담하면서 슈팅을 날렸고 이차만 감독도 이제 박수로 격려를 해줍니다. 자, 김용대 골키퍼가 수비들의 위치를 파악을 해줬고 오른발로 김슬기가 준비합니다. 자, 주춤주춤 다시 한번 뒤쪽으로 물러서고 있는 김슬기. 문전으로 오른발 감아 차줍니다. 헤딩! 뒤쪽으로 흐릅니다.
일단 골킥이 선언이 됐는데요. 아쉬워하는 이차만 감독.
선수들의 경기가 잘 풀리지 않다 보니까 이런 실수를 하게 되면 어떡하지?
네.
그런 조금의 불안감이 있다 보니 아, 좋아요!
그대로 오른발 슈팅! 아, 이번에는 김영광 선방! 하파엘 코스타 기습적으로 돌아서면서 터닝 슈팅! 김치우가 던져준 공 돌아서며 터닝 슈팅까지. 자, 기습적인 슈팅 나왔습니다만 김영광 선방에 걸려들었습니다. 조원희가 길게 걷어냅니다만 이상협의 발 맞고, 자, 뜬 공 일단 에스쿠데로가 공을 따냈습니다. 혼자 직접 밀고 들어가는데요. 자, 오른쪽 측면에 공간이 열려 있었죠. 고요한 공 살려냈습니다. 자, 1대1 상황에서 크로스가 올라가야 될 텐데 땅볼 패스 에스쿠데로. 자, 수비수 제치고 왼발!
됐어요! 아,
열렸으면 때려야 되는데 너무나 편안하게.
몸에 있는 상체, 바디가 뒤로 제껴지면서 볼이 뜰 수밖에 없었거든요.
그렇죠.
네, 왼쪽 발을 디딤발을 주고 왼발을 앞으로 나가면서 슈팅 치면 공이 파워가 실린데 이미 상체는 뒤로 넘어져 있었거든요.
네. 자, 여기서 수비수 한 명을 제치는 과정까지는 좋았습니다만. 네.
네, 무게를 뒤쪽으로 쏠리면서 공은 뜰 수밖에 없었거든요. 그러다 보면 공 파워도 없고 파워도 없으면서 공은 뜰 수밖에 없습니다.
네.
지금 경남도 물러나지 않고 전방 압박 플레이를 상당히 잘해주고 있죠.
네.
그러다 보니까 서울 선수 수비들도 밑에서 경기 풀어나온 것이 아니라 빨리 우선 걷어내기 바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차만 감독도 어떻게 해서든지 오늘 경기 이 징크스를 깨야 되는 상황이고요.
네,
최용수 감독은 이 상대팀에게 항상 이 우세한 전력을 가져왔던 그 느낌을, 흐름을 이어가야 되는 상황인데요.
그렇죠. 서울 같은 경우는 이어가줘야 됩니다.
네, 일단 제주전에서는 성공을 했어요.
네,
오른쪽 코너 부근에서 문전으로 올라오는 공은 크게 벗어나고 말았습니다. 아직까지 유효 슈팅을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는 두 팀의 선수들입니다.
네.
김진규 앞쪽으로 찍어 차줍니다. 이용희가 돌아 들어갔고요. 자, 머리로 떨궈줬는데, 자, 고요한!
아,
자, 조금 애매한 슛도 아니고 크로스도 아니었어요.
네, 그렇죠. 사실은 뭐 슈팅을 아닌 cutback을 해준다고 했는데 디딤발이 완전히 안 돌아가면서 공이 꺾이지가 않았죠.
네, 그렇죠.
스토야노비치 선수다 같은 신적인 조건을 좋은 선수는 있지만은 빠져들어가는 침투하는 선수들이 없기 때문에 볼이 전진 패스 할 수 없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 자꾸 행패스밖에 할 수 없거든요.
고요한의 땅볼 패스로 밀어줍니다. 하파엘 코스타 걸려 넘어졌고 좋은 위치에서 프리킥 공격.
파울이죠. 하파엘 선수 오늘 몸놀림 상당히 가볍거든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적극적인 돌파가 바로 좋은 찬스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네, 자, 밀고 들어가는 과정에서 스웨덴 선수에게 걸려 넘어지고 마는 하파엘 코스타.
지금 김치우 선수 정확히 자기가 목표를 정해놓고 차야 됩니다.
네,
내가 왼쪽 코너 플레이 찰 것인가 오른쪽 코너 플레이 찰 것인가 미리 생각하고 차야 될 것입니다.
그렇죠. 김치우의 왼발이냐 김진규의 오른발이냐. 김진규 달려 들어가면서 자, 흘려보냈고요. 김치 왼발 높게 떴습니다.
김치우 선수 좀 더 자신감을 갖고 찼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앞쪽으로 길게 걷어낸 공, 뒤쪽에는 김진규가 있었습니다.
볼 경합 과정에서 공 따내고 있는 서울. 고요한 돌아서면서 중앙에 오스마르. 자, 한 명 제치고 땅볼 패스 연결됩니다. 하파엘 코스타인데 왼쪽 측면 공간 열렸죠? 고명진 달려 들어갑니다. 자, 수비수와 1대1 상황에서 문전으로 띄워줍니다만 골키퍼 정면으로 너무 정직했습니다.
네. 아, 고명진 선수 왼발 제대로 걸렸거든요.
네,
저랬을 때 반박자 빠른 크로싱은 올라왔으면 어떻게 했을까? 아, 보여지겠습니다.
그렇죠.
바로 수비 뒷공간으로 왼발을 한 번에 차줬으면 상대 수비 발 맞고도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볼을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네, 김준엽이 앞으로 길게 걷어냅니다. 김인환, 자, 헤딩 경합 펼쳤습니다만 센터 서클 인근에서 최영준이 공을 따냈습니다. 이한민이 중앙으로 연결, 김인환이 이어받았고요. 반대편에 자, 김슬기까지 연결되나요? 자, 공 이어받았습니다. 1대1 상황. 자, 협력 수비가 가세되면서 뒤쪽으로 공을 돌리고 있는 경남. 중앙에는 조원희가 있습니다. 이어받고 있는 조원희. 찍어 차준 공. 자, 가슴으로 볼 트래픽 돌아서면서 막아야 되는데, 자, 아직 공 살아있습니다.
위험해요, 위험해요.
오른발 슈팅! 몸을 날립니다. 이번에 스토야노비치 선수에게 아주 위기를 자초했던 FC서울이었는데요.
아, 골포스트 맞네요.
이번 공도 골포스트 맞고 뒤로 넘어가고 말았습니다. 아, 이번에는 스토야노비치의 이 등지고 있는 플레이가 상당히 돋보였어요.
네네.
자, 여기서 슈팅 찬스까지 허용했던 FC서울. 지금 두 명의 선수가 몸을 날리면서 6탄 방어에 나섰고요.
네. 보산 치치 선수 파르티잔에서 유스팀을 거쳤죠.
네,
세르비아 파르티잔 아주 유명한 팀입니다.
보산치치 그대로 슈팅인가요? 자, 수비수 맞고 공 살아있고, 아, 이번에 김혜란 선수가 쫓아갔습니다만 넘어지면서 슈팅까지 마무리 짓지 못합니다. 이번에 하파엘 선수 몸에 맞고 어시스트가 될 뻔했어요.
네, 그렇죠.
네,
저럴 때 저런 상황에서는 오프사이드가 될 수 없거든요.
그렇죠.
네.
자, 김용대가 공을 연결하는 순간 주심의 휘슬이 울리면서 전반전 45분 경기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제는 적응해줘야 됩니다.
그렇죠. 자, 이제 후반전 경기는 경남의 선축으로 후반전 45분 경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천천히 뒤쪽으로 공을 돌리는 경남입니다. 반대 방향 중앙에서 공 이어받았고요. 반대편에 스레덴 선수가 있습니다. 스레덴 찍어 차줍니다. 헤딩으로 떨궈놓고 김인환 아크 정면 뒤쪽으로 공 흘렀고요. 자, 최영준 선수가 공을 뺏기면서 오스마르가 차단시켜놨습니다.
좋아요. 빠르게 나와줘야 돼요.
자, 앞쪽에 패스가 연결이 됐죠. 하파엘 코스타 1대1 상황 박스 안쪽까지 좁혀 들어갑니다. 그대로 오른발 슈팅! 옆그물 때립니다. 오스마르가 왼발로 앞쪽으로 연결시켜준 공이 우주성의 머리 맞고 하파엘 쪽으로 연결이 됐거든요. 자, 두 명의 수비수가 앞에 있는 상황에서 오른발 슈팅까지 벗어나고 말았습니다.
최영준이 돌아서면서 조원희 쪽으로, 하지만 뒤쪽에서 천천히 오스마르가 공을 뒤로 돌렸습니다. 왼쪽에는 김치우, 에스쿠데로 달려 들어가면서 스피드 경합 붙여보는데요. 스레덴, 자, 두 명의 수비수 등지고 있습니다. 뒤쪽으로 돌려준 공 오스마르 중앙으로 연결, 하파엘 코스타. 반대편에 공간이 열려있죠. 고요한 이어받았고 돌아 들어가는 선수도 있습니다. 연결됐습니다. 문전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땅볼 크로스가 그대로 정면 향했네요.
네.
자, 여기서 고요한이 이어받았고,
이웅희 선수의 크로싱, 김영광 선수 위치 상당히 좋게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렇죠. 에스쿠데로가 김치우 쪽으로 연결시켜줬고요. 천천히 뒤로 돌리면서 에스쿠데로가 중앙으로 띄워줍니다. 수비수 머리 맞고 보산치치 돌아서면서 중앙으로 연결합니다. 경남의 반격. 김슬기 선수가 어느덧 또 오른쪽 코너로 이동을 해 있는 상황. 좁혀 들어오면서 그대로 먼 거리 오른발 슈팅! 각도가 크게 벗어납니다.
네.
본인이 직접 밀고 들어가면서 슈팅까지 연결시켰던 김슬기입니다. 이번 시즌 한 개의 이 도움을 기록하고 있는 김슬기. 길게 걷어냈고요. 조원희 머리 맞고 이공이 하파엘 코스타 쪽으로 앞쪽에 고요한 선수 달려 들어가는데요. 자, 반대편에는 고요한.
고현 선수 가죠.
자, 연결됐죠?
네.
박스 오른쪽 측면. 자, 좁혀 들어오면서 띄워줍니다.
좋았어요.
김현성 헤딩!
됐어요.
김영광 선방! 자, 이 헤딩 슈팅이 막히고 말았어요. 김영광의 몸을 날리는 멋진 선방이 터져나옵니다. 아, 이걸 놓칩니까?
네. 그러게요. 여기서 볼 때는 완전히 골이라고 생각했거든요.
네.
아, 김영광 선수 슈퍼 세이브. 아, 그러나 김현성 선수 저런 건 넣어줘야 됩니다.
그렇죠. 일단 김현성이 원톱으로 경기에 나서고요. 지금 투입된 윤일록은 왼쪽 측면 공격수로 가슴으로 볼 트래핑 돌려놨습니다. 김치우 공 살아있고요. 윤일록, 자, 문전으로 띄워주나요? 땅볼 패스가 연결됐고 고요한 오른발 슈팅! 정면입니다.
네.
자, 열렸고요. 때렸는데 너무나 정직한 슈팅으로 연결됐습니다.
네, 지금 가져가는 움직임 전반보다 지금 훨씬 가볍게 보입니다.
그렇죠. 사실 전반전에는 경남 선수들이 좀 더 밀어붙이는 적극적인 공수였잖아요.
네, 그렇죠.
이제는 서울이 압도적인 경기를 지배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뒤쪽으로 천천히 공을 돌렸고요. 이어받고 있는 고명진, 중앙에는 오스마르, 먼 거리에서 왼발 슈팅까지 높게 뜹니다.
아, 좀 무리한 동작이었죠.
네,
몸이 나가면서 슈팅을 치면 괜찮은데 몸이 서서 치는 거는 스탠딩 슈팅은 상당히 힘든 부분이 있거든요. 네, 그렇죠.
그러기에는 상당히 거리가 멀었습니다.
조원희 선수, 비록 노장이지만은 활동량 상당히 좋고 팀을 상당히 리드를 잘해주고 있네요.
네, 보산치치 왼발 김용대 선방이었고요. 자, 다시 한번 공 살아있고 멀리 걷어내고 있는 서울입니다. 위기 받았던 서울. 보산치치의 왼발 슈팅. 김용대 정면으로 향했기 때문에 다행이었어요.
네.
오스마르.
왼쪽에 김치우가 앞쪽으로 돌려줬고 고광민이 재치있게 돌려놨습니다. 윤일록 문전으로 띄워줬고 미끄러졌고 김현성 미끄러졌습니다만 뒤쪽에 살아있습니다.
좋아! 아!
고요한 띄워준 공. 아, 여기서 너무나 이타적인 플레이로 자, 문전으로 다시 한번 올려줬던 고요한입니다.
때렸어야죠.
크로스가 올라갑니다만 자, 김현성의 헛발질이 있었고 여기서 때렸어야 돼요.
네. 아, 고요한 선수 첫 타치를 잘해놓고 때렸어야 됩니다.
네. 아, 고요한 선수가 공을 따내지 못했고 이재안이 직접 밀고 그라운드를 휘젓습니다. 오스마르 가슴으로 볼 트래핑, 공 살려놓고 자, 오른쪽으로 짧은 패스 연결, 문전으로 띄워줬는데 헤딩!
됐어요! 아,
크로스바 넘어가고 말았습니다. 윤일록 선수가 달려 들어가면서 방향을 살짝 돌려놨는데 높게 뜨고 말았네요.
그렇죠. 타점이 조금 안 맞았는 것이 아쉽네요.
네,
네, 그래도 뭐 고요한 선수와 윤일록 선수 상당히 콤비 플레이 돋보이는 장면이었습니다.
그렇죠. 아쉬워하는 최용수 감독이고요. 서울 진영에서 프리킥 준비하고 있는 경남. 자, 직접 슈팅까지 연결이 가능한 거리인데요.
네, 직접 슈팅 하겠죠.
김준엽 그대로 때려봅니다만 높게 떴습니다.
네, 발등에 지금 얹혀줘야 무회전 킥이 되는데 지금 발등에 정확히 얹히지가 않았어요.
네, 추가 시간 4분도 모두 흘러갔고요. 문전으로 길게 반대편 김현성의 머리를 겨냥, 뒤쪽으로 흐른 공 고요한, 공 잡는 사이에 자, 김희곤 주심의 휘슬이 울리면서 후반전 45분 경기도 모두 마무리가 되고 말았습니다.
I wanna see you run anywhere you want. Never let the darkness hold you back. No fear of getting lost. I wanna see you fly way beyond the sun. Anything you're ever gonna dream, I pray that it will come. But if you ever fall down straight to the bottom and you can't get back where you started, any place, any time, you gotta know for you I'll fight. Where you wanna go, I'd love to take you there. Wish that I could make the road easy. I wish that life was fair. Don't wanna see you cry, even when it rains. And I hope you don't forget this: you were born for better things. But if you ever fall down straight to the bottom and you can't get back where you started with no strength to stand, I'm gonna reach for your hand. When the going gets rough, right with It's certain I will be there to help everybody, any place, anytime. You gotta know for you I'll fight. Any place, anytime. You gotta know for you I'll fight. Anywhere you go, you're gonna find me. No matter what you need, if you ever.